Huawei mobile devices near a billion as Apple rivalry heats up.
판매된 화웨이 모바일 기기가 십억 대 육박하며 애플과의 경쟁을 가열시키고 있습니다. 소비자 부문 책임자 리처드 유는 하모니 사용자가 구억 명에 도달했다고 말합니다. 리처드 유는 오월까지 고급 기기 판매량이 칠십이 퍼센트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웨이 테크놀로지스는 미국의 제재를 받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시장에서 애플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구억 대의 화웨이 기기가 자체 하모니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는 몇 달 전에 비해 크게 증가한 수치라고 리처드 유 소비자 비즈니스 회장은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오 개월 동안 화웨이 프리미엄 스마트폰 판매량은 칠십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금요일 연례 개발자 포럼 참석자들에게 이 같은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는 워싱턴 당국이 중국 기업이 개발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칠 나노미터 프로세서를 탑재한 메이트 육십 프로를 공개한 이후 화웨이의 휴대폰이 거둔 놀라운 성장을 보여줍니다. 이후 비즈니스는 호황을 맞이했고 화웨이는 삼월 분기에 수익을 다섯 배 이상 늘리고 애플과 중국 경쟁사로부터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화웨이는 올해 말 주력 스마트폰인 메이트 칠십의 후속 모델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유는 말했습니다. 이 제품은 구글의 안드로이드와의 남은 연결고리를 끊는 하모니 오에스 넥스트를 기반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웨이는 지난 몇 년 동안 하모니 오에스를 스마트폰을 넘어 시계, 티비 등 다양한 제품에 적용해 왔습니다. 아이디씨에 따르면 화웨이는 일 분기 약 천백만 대의 웨어러블 기기를 출하해 삼성전자를 추월했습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이는 하모니 오에스가 일 분기 중국 시장 점유율에서 애플의 아이오에스를 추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카운터포인트는 화웨이의 휴대폰 인기 상승이 주된 요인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화웨이는 사용자 기반이 급증함에 따라 하모니오에스를 통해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더욱 공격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앱 내 구매에 대한 수수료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아이폰과의 경쟁에서 자신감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텐센트 홀딩스의 위챗과 같은 일부 앱은 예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화웨이는 엔비디아의 젠슨 황 최고 경영자가 화웨이를 강력한 라이벌로 지목한 칩 포트폴리오의 일부인 어센드 지피유를 통해 ai 분야에서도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화웨이를 포함한 중국 기업들은 워싱턴이 중국으로의 수출을 금지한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이 만드는 가장 강력한 ai 가속기에 대한 현지 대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에이아이와 칩 제조 분야에서 미국을 따라잡기 위한 베이징의 광범위한 야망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평가됩니다. 금요일 유는 자사의 어센드 프로세서가 주류 제품에 비해 ai 모델 훈련에서 일 점 일 배 더 효과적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기업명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화웨이는 지금까지 중국의 어센드 칩을 기반으로 한 ai 데이터 센터를 세 곳에 구축하여 현지 기업들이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고 호스팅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